자그마치 3만 불이네요. 4천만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덕후입니다. 선물 거래하면서 항상 내던 수수료, 그게 쌓이면 얼마인지 아시나요? 놀라지 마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자그마치 3만 불이네요. 4천만 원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여기서 페이백 받은 건 아니니까 못해도 5만 불은 넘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 마진거래할 거래소를 찾을 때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아세요? 바로 수수료율이 제일 낮은 겁니다. 여러분이 알던 선물거래 수수료는 레버리지에 따라서 많게는 10배, 100배까지 비싸지기도 합니다. 투자로 돈 좀 벌겠다고 하루에도 몇십 번씩 롯데월드 자이로드롭처럼 오르내리는 이 코인판에 뛰어들었는데 무작정 레버리지를 세게 때리면 어떻게 되냐? 버는 만큼 많이 벌고 잃는 만큼 많이 잃는 건 아실 거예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레버리지로 뻥튀기 한 가짜 돈 말고 진짜 내 돈이 수수료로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원래 수수료가 3만원인데 레버리지 10배를 치면 얼마가 되겠어요? 30만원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수수료 우주 최강으로 아낄 수 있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는 무조건 MEXC 써야 되는 건 아시죠? 테더맥스라는 홈페이지인데요. 제가 왜 여기를 추천하냐면 여기 보세요. MEXC 수수료를 90% 돌려줍니다. 맥스씨는 원래 수수료가 제일 저렴한 거래소예요. 근데 수수료가 싸다는 아니란 생각 때문인지 제 주변도 그렇고 아는 사람들도 그렇고 이상하게 여기서는 다 시장가로 던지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수수료를 많이 내면서 거래해요. 물론 코인 거래가 지정가로만 거래할 수는 없습니다. 스피드가 생명인데 언제 죽고 언제 팔겠어요. 그래서 시장가를 쓰더라도 수수료 아끼면서 거래하라는 거예요. MEXC 수수료는 지정가 0, 시장가 0.01입니다. 그런데 이 테더맥스를 통해서 거래하게 되면 지정가 0, 시장가 0.0055가 됩니다. 세상에 이것보다 더 싼 수수료가 있을까요? 저는 왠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수수료는 맥스씨에서 블랙골드 찍어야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하루에 몇십 개씩 거래해야 이만큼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테더맥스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테더맥스 referral code 쓰기만 하면 단숨에 블랙골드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저라면 무조건 합니다. 그래서 지금 3만 불이나 받았고요. 그럼 테더맥스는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집중해주세요. 여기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아래를 조금 내리면 여기에 신규 제품 거래소에 맥스씨가 있습니다. 여기서 페이백 시작하기 누르시고요. 여기서 왼쪽 상단에 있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가입만 하면 돼요. 근데 이미 계정이 있다고요? 그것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옆에 있는 거 누르셔서 계정 만들면 됩니다. 대신 준비물이 하나 있어요. 원래 계정에 안 썼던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조금 귀찮을지 몰라도 저처럼 페이백 받으려면 필수예요. 여러분의 거래 성향이 시장가로 긁는다? 그럼 무조건 하셔야 돼요. 지정가 쓰시면 안 하셔도 되죠. 가입하고 나시면 여기 UID 입력하는 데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UID 쳐보시면 이렇게 저처럼 누적 페이백, 남은 페이백이 뜹니다. 여기서 남은 페이백이 100불 넘었을 때 출금하시면 돼요. 그럼 멕스씨 지갑으로 입금됩니다. 그럼 그거 마음대로 쓰시면 돼요. 저는 3만 불 다 추가해서 요긴하게 잘 썼습니다. 수수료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쌓이면 현타 올 정도로 많습니다. 저처럼 MEXC 쓰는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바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